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항상 부딪히는 문제가 있어요. 그 부딪히는 문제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오늘 저도 여러분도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딪히는 문제가 뭔가요? 관계의 문제죠. 관계의 문제.
아멘.
예, 사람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예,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인간은 홀로 사는 존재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공동체 가운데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살고 있다 보니까 그 공동체 안에서 좋은 일, 정말 우리의 기쁨이 되고 또 우리에게 어떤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고 그러한 요소들만 있는, 긍정적인 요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요소들도 있죠. 그 부정적인 요소들이 어떤 건가요? 관계가 틀어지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나오고 미움이 나오고 다툼이 나오고 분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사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성도들 또 목회자들은 어디에 중심을 둘 것인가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써 보냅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죠. 이 갈라디아 교회는 아직 신앙의 기초가 단단하게 세워져 있지 않는 교회입니다. 아직 허물허물해요. 연약해요. 뼈대로 하면 그 뼈대의 골조가 튼튼하게 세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 연약해서 언제든지 부러질 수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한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바울이 오늘 어떤 말을 쓰느냐면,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이 말씀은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어떠한 관계를 우선시해야 되고 또 어떤 관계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를 성도와 목회자들에게 명확하게 가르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종의 자세에 대해서 말합니다.
관계 설정을 잘못하면 마치 우리 옷에 단추를 잘못 끼우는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잘못 관계를 맺게 되면 그 끝이 잘못되어지는 거죠. 옷의 단추를 처음부터 맞게 제 위치에 잘 끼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이 옷 전체가 틀어지고 비뚤어지는 것 같이 우리 신앙도 인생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러면 관계를 바르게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어떻게 하느냐? 종의 자세는 뭐냐? 종의 자세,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특별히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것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좋게 하는 목회와 성도의 삶이 아니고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수직의 관계가 먼저라는 거예요. 수평의 관계가 먼저가 아니라 수직의 관계가 먼저예요. 수직의 관계를 바로 맺으면 수평의 관계는 저절로 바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수직의 관계가 잘못되어 있으면 이 수평의 관계는 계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엇나가게 되어 있는데 복음에도 마찬가지다. 그 복음에 대해서 갈라디아 교회에 어떤 가르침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느냐면은 율법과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아직 연약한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유혹을 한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례를 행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행위, 율법과 할례의 문제를 통틀어서 얘기를 하면 이것은 행위의 문제죠. 행위를 잘 해야 됩니다. 바르게 살아야. 그리스도인이라면 바르게 살아야지. 틀린 말인가요? 옳은 말인가요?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지만 그것이 우선이 아니고 신앙의 바탕 안에서 바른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행위가 바르게 나와서 그래서 신앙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 순위가 우선이 그것이 아니라, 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런 말을 쓰잖아요.
알이 먼저입니까? 닭이 먼저입니까? 우리는 진화론이 아니고 창조론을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이죠. 기독교의 그리스도인이라면 닭이 먼저입니다. 닭이 알을 낳는 것이 알이 부화를 해가지고 닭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원리로 오늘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도 맞아요. 그렇지만 그 행위, 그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먼저가 아니고 신앙이 먼저다. 믿음이 먼저다. 그 믿음 안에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을 지켜지는 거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 발상적으로 그것이 지켜지는 거예요. 왜? 뿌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뿌리가 건강한 나무는요, 건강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근데 뿌리가 휘어져 있고 뿌리가 말라 들어가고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은 그 나무의 열매가 건강한 나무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오늘 성도와 행위의 관계는 그러한 관계라는 거예요. 근데 다른 복음, 오늘 말씀에 6절에도 7절에도 8절에도 또 9절에도 계속적으로 어떤 복음을 얘기합니까? 다른 복음, 이렇게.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은 줄여서 말을 하면 이단이다. 끝이 다르다. 출발은 같은 것 같은데 끝이 달라요. 이것이 다른 복음. 그 다른 복음이 뭐냐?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구약이든 신약이든 많은 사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제사장들이 그것을 가르치고 왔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5장 13절에 가시면요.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들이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이 선지자들, 예레미야 시대에 이사야 시대에 선지자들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의 속에는 말씀이 있지 않았어요. 말씀이 진리가 있지 않고 비진리를 가지고 진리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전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그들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예레미야 5장 31절에 가시니까요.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자, 제가 성경을 찾아서 읽어드리도록 5장 31절에 가시니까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마지막에는 어찌하려냐? 어떻게 심판을 감당하겠느냐? 어떻게 그 심판을 견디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자기의 권력으로라는 말은 자기 이익으로, 이런 말이에요. 자기의 이익으로 말씀을 거짓되게 전하고 그것을 분별하고 백성들이 싫어해야 되는데, 거부해야 되는데 백성들은 어때요? 백성들은 여전히 그 거짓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이 거짓된 말들을 또한 좋게 여기고, 좋게 여기고. 왜요? 서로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이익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내 기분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내 귀를 간지럽히는 즐거운 소리들을 해주고 그 소리에 즐겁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사역이, 목회가 또 설교가 사람 중심으로 흐르는 거죠. 사람을 기쁘게 하고 그 사람에게 어떠한 즐거움을 줘서 그들이 또 그 춤추게 하는, 그것이 바른 진리가 선포되어져서 바른 교훈으로, 바른 생명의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의 영혼이 춤추는 것은 옳은 겁니다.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거짓된 것, 다른 복음을 가지고 와서 귀를 간지럽히고 그 마음을 미혹되게 하고 그래서 진리를 떠나게 하는 그런 거예요. 성도들의 입장에서도 바른 말씀 전하는 것이 싫다는 거예요. 딱딱하고 재미없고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거움을 주라. 코미디언 같이 연예인들처럼 원맨쇼를 하라는. 심지어 성도들 중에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인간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수직의 관계를 바로 맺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성도들과의 관계, 또 심지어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에 출석을 하고 몸으로든 물질로든 봉사를 해서 즐거움이 되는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가니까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도다.
아멘.
입술로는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합니다. 근데 마음은 아니에요. 마음은 떠났어요. 공허한 메아리와 같이 외치기만 하는 거죠. 마음은 다른 데가 있어요. 왜 사람과의 관계가 우선일까요? 왜 관계를 정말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관계를 먼저 맺을까요? 주인의 개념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부르시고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의 오늘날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까지라도 주관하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에 대한 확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할렐루야.
아멘.
바울 서신에 보면은 자신을 소개할 때 이런 말들을 바울은 거의 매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혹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택정함을 받은 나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을 받고 그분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을 받았다는 확신이 바울에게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이후부터는 완전히 달라진 신앙과 삶을 살아가잖아요. 이전에는 바울도 역시나 율법주의자였고 그리고 행위적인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줄로 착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래요.
이 갈라디아서가 기록된 것이 3차 전도 여행 때거든요. AD 56년 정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벌써 세월이 한 20년 지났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신앙은 아주 견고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견고하게 세워져 있어서 누가 어떤 말을 하든 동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오직 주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 나의 부르심의 주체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복음의 증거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고 그 삶과 복음의 증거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실 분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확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영광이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 자리에 있다면은 그 나머지에 대해서는 내가 가타부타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바울은 아는 거죠. 오늘 이 앎이 지적인 앎에서 영적인 앎, 깨달음으로 또 삶과 신앙으로 연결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람의 뭘 기쁘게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 신약에 와서 사람을 기쁘게 하다가 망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빌라도 총독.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판결을 내린 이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리고 전성에 보면 그의 아내도 예수님을 처벌하지 말 것을 남편에게 와서 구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로마의 권력과 또 예수를 존경하는 제사장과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그 총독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죄 없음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합니다. 그래서 그 빌라도가 잘 되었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불과 몇 년 후에 빌라도는 로마로 압송되어서 자리의 박탈뿐만 아니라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선한 선지자들, 선한 믿음의 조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가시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근심이라는 굴레를 통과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니 고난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려니까 사람들로부터 대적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바울도, 이 갈라디아서를 썼던 이 바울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관계를 흐트리지 않고 표대를 향하여서 면류관을 향하여서 달려갈 때에 얼마나 많은 대적자들이 이 바울을 힘들게 합니다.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고 내가 사람의 일을 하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러, 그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얼마나 많은 대적자들과 갈등하고 또 공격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도 에녹도 엘리야도 다윗도 예수님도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때로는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그 근심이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근심이 된다면 그것은 회개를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그러나 사람의 근심을 한다면 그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 사람들의 귀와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한 그러한 신앙과 그러한 삶과 그러한 관계를 맺고 있고 그러한 설교자가 된다면 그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4절에 가시면 바울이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2장 4절, 데살로니가 전서 2장 4절에 가시니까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복음을 위탁, 그 복음을 위탁받은 그 위탁을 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돼요. 종의 자리에요.
오늘 나를 구원하신 이가 누구시냐? 나의 주인이 누구시고 나의 하나님이 누구가 된 그것에 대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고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면 우리는 사람보다는 하나님, 그렇다고 해서 사람과 원수를 맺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잖아요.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화목하라. 화목의 사신으로 우리를 보내시면서 그 화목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화목의 말씀을 당부하셨어요. 진리 안에서, 바른 복음 안에서, 바른 사명 가운데서 사람과의 관계도 화평을 이루고 화목을 이루는데, 그 화목케 하는 것은 소금은 뭐냐? 언약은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바른 복음, 다른 복음이 아닌 바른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또한 이웃과 모든 관계 가운데에서 화목하고 화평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바울이 확신으로 오늘 말을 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서 택정함을 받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선한 청지기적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소원이 오늘 종의 소원이요, 오늘 이 교회의 모든 출석하는 성도님들의 소원이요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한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모든 지체들에게 동일한 소원으로 우리에게 적용되어지고, 또 우리가 바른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와 화평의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권세로 이웃의 모든 사람들과 진리 안에서 화평하고 화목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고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